흔히 그 가을을 그 천고마비의 계절이라고 하는데요. 적어도 또 우리 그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그 돈복 터지는 그런 세상을 꿈꾼다면 우리는 그 천고마비보다는 그 천고지후를 좀 선호할 필요가 있어요. 천고라는 뜻은 여러분들 그 잘 아실 테고요. 또 지후라는 말이, 이 말이 또 아주 예술입니다. 예술. 가을은 그 하늘도 높고 또 지갑이 아주 두툼해질 그런 암시를 주기에 충분한 그런 단어가 됩니다. 물론 여기에서 그 저 지자는 뭐 지갑을 암시하는 건 아닌데요. 오히려 또 더 지갑 이상의 그 의미가 있죠. 지자가 그 기름, 그 지방이라는 그 뜻의 그 지자인데요. 그런데 지갑의 그 재질을 또 생각을 해보면 전혀 또 엉뚱한 그런 단어가 아니죠. 여러분들 그 소가죽 지갑 한번 보십시오. 그래서 지라고 하는 거는 그 육류 또 식물에서 얻어지는 그 기름기를 뜻하죠. 동시에 그 살찌다 또 비옥하다는 그런 의미도 지니고 있습니다. 후자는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좀 후덕한 어떤 물질적인 면에서가 아니라 좀 마음의 그 깊이, 성정을 표현할 때 우리가 후자를 또 사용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두 글자가 결합이 돼서 이 지후라고 한다면 기름지고 또 두껍다라는 좀 비옥한 그 풍요로운 상태 또 넉넉한 상태를 뜻합니다. 그러니 그 지갑이 그 두툼해진다는 그런 표현과 또 맞아 떨어지는 것이죠. 천고라고 할 때 그 하늘이 높다라는 그 의미는 가을 하늘의 그 청명하고 그 높은 상태를 의미할 것입니다. 그런데 그 속에도 또 풍수의 그 기운이 들어있죠. 그 하늘이 등장합니까요? 또 그 하늘의 그 맑은 기운, 이것 이상의 그 풍수적인 상징이 어디 있어요? 그래서 우리에게 그 천고라는 것은 그 하늘의 그 청명한 그런 기운, 돈복을 가득 몰고 올 그런 상스러운 기운을 뜻하는 것이고요. 지후라는 것은 지금 말씀드렸듯이 그 기름이 그 두껍다라는 그런 뜻이니까요. 물질적인 그런 풍요, 빈곤을 몰아낸 그런 풍요를 뜻합니다. 이때 그 하늘천자의 그 하늘천자는 그 양의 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높을 구자는 그 상승하는 그 기운을 상징을 합니다. 양의 기운이 하늘을 타고 그 상승하는 그런 그 기운을 보여줍니다. 지후에서 그 지자는 그 물질적인 그 풍요를 상징을 합니다. 이는 굉장히 그 음기운으로 그 해석될 여지가 많은 그런 그 글자가 됩니다. 후자는 여기에서 그 후덕한 그 정신적인 면, 정서적인 면의 그 복을 불러오는 그런 상태를 뜻합니다. 이 또한 그 음의 기운이 좀 강화된 그런 표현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천고지후라는 이 말 속에는 바로 음양조화까지도 또 동시에 그 풍수적인 그 기운까지도 가득 들어있는 것이죠. 우리가 그 풍수지리라고 할 때 풍, 수, 지, 리 이런 그 환경은 동시에 또 하늘 아래 그 펼쳐지는 그런 환경일 테니까요. 모든 것 가운데 바로 이 풍수의 그 기운 또 풍수의 그 조화들이 녹아 있는 것이죠. 여러분들께서 그 시간이 났을 때, 틈이 났을 때 이 천고지후 많이 그 말씀도 해주시고요. 글로 또 적어 보십시오. 우리가 이 풍수에 관심 없는 사람들은 이 입맛 돌아와서 살이 찔 때, 적어도 또 우리는 이 풍수에 관심 있는 우리들은 지갑을 그 살찌울 수 있습니다.